하늘의 문을 여는 아침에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이 시간을 통해서 하늘의 열린 문을 통해서 천국을 경험하고 또 경험된 천국으로 오늘 하루를 천국의 소망, 천국의 기쁨, 천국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은혜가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 가운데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이사야 이십육 장 일 절부터 사 절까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날에 유다 땅에서 이 노래를 부르리라. 우리에게 견고한 한 성읍이 있으니 여호와께서 구원을 성벽과 외벽으로 삼으시리로다. 너희는 문들을 열고 시내를 지키는 의로운 나라가 들어오게 할지어다. 주께서 심지가 견고한 자를 평강하고 평강하도록 지키시리니 이는 그가 주를 신뢰함이니라. 너희는 여호와를 영원히 신뢰하라. 주 여호와는 영원한 반석이심이로다. 아멘. 초등학교 때에, 정확하게는 국민학교 때에 정말 하기 싫었던 숙제가 국군 아저씨에게 보내는 위문 편지였습니다. 어, 매일 일기 쓰는 것도 참 곤욕스러웠는데 얼굴을 전혀 모르는 국군 아저씨들에게 편지를 보낸다는 것이 여간 힘든 일이 아니었습니다. 저에게 있어서 국군 아저씨는 아저씨였습니다. 대학교를 입학한 이후에 일 학년, 이 학년이 되면서 어, 제 친구 한 명, 두 명이 모두 군대에 입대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저도 어, 군대 입대를 위해서 신체 검사를 받았습니다. 어느 순간에 국군 아저씨는 저에게 친구들이었습니다. 부목사로 사역할 때였습니다. 어, 전도사 때 가르쳤던 아이들, 유스 아이들이 한 명, 두 명 찾아와서 목사님, 어, 이제 군대 입대하게 되었습니다. 라며 기도해 주세요. 라고 찾아오기 시작했습니다. 어느 순간에 국군 아저씨는 저에게 제가 가르쳤던 학생들이었습니다. 어느 순간에 저 자신을 되돌아보면 아, 이제 어른의 나이가 되었구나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런데 문제는 어, 저 스스로를 바라보면서 아, 내가 이제 어른이구나라는 어, 그러한 생각을 가지는 것이 참 어려운 것 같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어른은 어떠한 비바람이 불어도 흔들리지 않는, 마치 큰 산처럼 비가 불고 바람이 불어도 여전히 그 자리에 견고하게 서 있는 어, 그런 분들을 어른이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어, 저 자신을 바라보면 조그만 바람에도 쓰러지고 조그마한 비바람에도 무너지고 힘겨워서 일어나지 못하는 여전히 연약한 어린아이 같은 모습을 보기 때문입니다. 어, 이러한 모습 저를 바라보면서 참 위로가 되었던 것이 김남도 교수님이 쓰신 천 번을 흔들려야 어른이 된다라는 책 제목입니다. 흔들리는 그 과정을 통해서 마침내 어른이 되어 간다. 너희 천 번을 흔들려야 결국 마침내 어른이 될 수 있다.
천 번은 흔들려야 어른이 된다라는 이 말은 사실은 믿음의 세계, 신앙의 세계, 영적인 세계에도 그대로 적용이 됩니다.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거듭난다라는 것으로 어린아이에서부터 시작이 되어집니다. 어느 누구도 태어나면서부터 거듭나면서부터 믿음의 어른이 되어지지는 않습니다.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고 하나님의 권위를 무시하던 바벨탑을 쌓던 시대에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 갈대아 우르 그리고 하란을 떠나서 가나안 땅에 들어왔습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오자마자 그가 경험했던 것은 그곳에 이미 가나안 사람들이 살고 있었고 그리고 그 땅에 심한 기근이 들었습니다. 믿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 가나안 땅에 왔지만 그가 경험했던 상황을 바라보며 그는 믿음의 뿌리가 흔들렸습니다. 믿음의 뿌리가 흔들린 아브라함이 했던 것은 애굽으로 내려가는 일이었습니다. 다시 가나안 땅으로 올라왔을 때에 꽤 오랜 시간이 지났습니다. 하나님께서 자녀를 주시겠다라고 약속을 하셨는데 여전히 자녀를 주지 않으셨습니다. 이번에는 그의 믿음의 뿌리가 흔들렸을 때에 하갈을 통해서 그는 이스마엘 자녀를 낳았습니다. 칼빈의 표현에 의하면 이삭을 낳기까지 기간을 뭐라고 표현하냐면 아브라함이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진, 하나님의 약속으로부터 멀어지고 우상을 붙잡고 있던 시간이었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의 믿음의 뿌리가 흔들렸던 시간입니다. 이 모든 과정들을 거친 이후에야 마침내 아브라함은 믿음의 조상이 될 수 있었습니다. 그의 사랑하는 아들 이삭을 모리아산에 번제로 바치라고 할 때에 이번에는 그의 믿음의 뿌리가 흔들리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뜻이 있을 거야, 하나님의 역사가 있을 거야 라고 믿음으로 모리아산에 가서 이삭을 번제로 바칠 수 있는 그 자리에 설 수 있었습니다. 천 번을 흔들려야 비로소 믿음의 어른, 신앙의 어른이 될 수 있는 겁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사실은 저에게 참 위로가 되는 것이 있습니다. 흔들리던 그 순간에 하나님이 어떻게 바라보시는가입니다. 창세기 십칠 장 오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제 후로는 네 이름을 아브람이라 하지 아니하고 아브라함이라 하리니 이는 내가 너를 열방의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되게 함이니라. 내가 너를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되게 함이니라. 이스마엘이 낳은 이후에 십삼 년이나 십 년이라는 지난 시간 이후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하셨던 말씀이 내가 너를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되게 하려 함이라. 여기 시제가 중요합니다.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되게 합니다. 영어 성경에 보면 I have made you a father of many nations. 내가 너를 열방의 아버지로 만들어 가고 있어.
아브라함은 믿음의 뿌리가 흔들렸던 시간인데 하나님의 입장에서는 열방의 아버지로 만들어가는, 믿음의 위인으로, 믿음의 어른으로 만들어가는 과정이었다라는 겁니다. 너는 넘어지는데, 너는 실수하는데, 너는 흔들리고 있어도 나는 너를 흔들리지 않는, 너는 너를 믿음의 큰 산을 가지는 믿음의 어른으로 만들어 가고 있어. 오늘 말씀을 보시면 저희들이 참 종종 외우는 구절이 있습니다. 주께서 심지가 견고한 자를 평강하고 평강하도록 지키시리니 이는 그가 주를 신뢰함이니라. 심지가 견고한 사람, 흔들리지 않는 사람. 이 말씀이 저에게는 위로가 되기도 하지만 때로는 참 어떻게 보면 마음이 힘들 때도 어려울 때도 아픔이 될 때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심지가 견고한 사람을 하나님이 지키신다고 하셨는데 저 자신을 보면 심지가 견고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여전히 저의 믿음은 흔들리고 있습니다. 담임 목사가 된 이후에도 여전히 저는 흔들리고 있고 여전히 비바람이 불면은 넘어지고 쓰러지는 저 자신을 바라보기 때문입니다. 저는 결코 믿음의 큰 산 같은 존재가 아닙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저를 지키지 않으시는 겁니까? 그러면 저에게는 평강의 평강이 없는 겁니까? 아닙니다. 여전히 저는 흔들리고 있습니다. 여전히 저는 비바람에도 넘어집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바라보시는 저는 어떠한 존재인가? 흔들리고 넘어지는 그 과정 가운데에서 하나님은 I have made you a father of many nations. 나는 너를 열방의 아버지로 만들어가고 있어. 나는 너를 흔들리지 않는, 마음이 흔들리지 않는 믿음의 견고한 사람으로 너를 만들어가고 있어. 하나님은 그 모습을 바라보시며 저에게 여전히 지켜주시고 여전히 저를 붙들고 계시고 여전히 저를 하나님의 은혜로 세워가고 계시더라는 겁니다. 어, 정확하게 창세기 십칠 장 아까 오 절에 보면 내가 여러 열방의 민족을 만들어간다. I have made you라고 말씀드렸는데 바로 앞구절 십칠 장 사 절에 보면 너의 이름을 아브라함이라 하리니 내가 열방의 아버지가 되리라. You will be, you shall be a father of many nations. 시제가 다릅니다. 사 절에서는 너는 열방의 아버지가 될 거야. 근데 오 절에서는 내가 너를 열방의 아버지로 만들어가고 있어. 무슨 말입니까? 아브라함의 지금의 모습은 열방의 아버지가 아니지만 마침내 열방의 아버지로 만들어가실 그 모습을 하나님은 바라보고 계시고 그 바라보는 모습을 바라보면서 아브라함을 붙들고 계시고 아브라함을 지켜주시고 계시고 아브라함에게 평강으로 함께 하시더라는 겁니다.
코로나에 더불어서 어, 뭐 지난주에는 스톰까지 참 어려운 시간들을 저희들이 보내고 있습니다. 이 시간들 속에서 우리들은 참 많이 흔들립니다. 저부터서 참 많이 흔들리고, 아, 이 시간들을 어떻게 보내야 될까 많은 고민들과 많은 근심들이 제 안에 있습니다. 때로는 뿌리까지 흔들리는 저를 바라보기도 합니다. 그래서 정말 기도하기 싫을 때도 있고 정말 무릎 꿇고 새벽에 억지로 나오는 것이 너무 괴로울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 향한 의심이 들 때조차도 있습니다. 그러나 기억하십시오. 그래도 괜찮습니다. 여러분이 흔들리고 있어도 괜찮습니다. 하나님 향한 믿음까지 흔들려도 괜찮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여러분을 놓지 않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의 흔들리는 그것조차도 사용하셔서 마침내 믿음의 견고한 사람으로, 하나님께서 마침내 이삭조차 모리아산에 바치라고 할 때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흔들리지 않는 믿음의 사람으로 여러분을 만들어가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흔들려도 괜찮습니다. 여러분의 비바람에 넘어져도 괜찮습니다. 믿음의 어른이 되어가는 과정입니다. 큰 산 같은 믿음을 가질 그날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을 줄 믿습니다. 어느 순간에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심지가 견고한 사람, 마음이 견고한 사람으로 세워가실 줄 믿습니다. 오늘은 복음 찬양을 한번 드리면 좋겠습니다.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어, 삼 절, 이 절을 보면 이 세상 사람 날 몰라줘도 세상 등지고 십자가 보네. 하나님, 어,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 이 자리에 설 수 있는 제가 되게 해주십시오. 기도하면서 찬양하시겠습니다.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뒤돌아서지 않겠네. 이 세상 사람 날 몰라줘도, 이 세상 사람 날 몰라줘도, 이 세상 사람 날 몰라줘도 뒤돌아서지 않겠네. 세상 등지고 십자가 보네. 세상 등지고 십자가 보네. 세상 등지고 십자가 보네. 뒤돌아서지 않겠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참 예수 믿고 나서도 흔들리는 저를 발견을 합니다. 믿음의 뿌리까지 흔들리는 연약한 제 모습을 바라봅니다. 코로나로 인하여서 경제적인 부분으로 또 내일의 불확실함 때문에 또 우리에게 주어진 가정과 또 여러 가지 상황 때문에 하나님의 우리의 믿음이 흔들리고 심지어 하나님을 향한 의심까지 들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견고하게 만들어 주옵소서. 우리가 주님의 그 음성을 듣게 하옵소서. I have made you a father of many nations. 나는 너를 열방의 아버지로 만들어 가고 있어. 하나님, 이 주님의 음성을 듣고 오늘 이 시간 다시 한번 주님 앞에 설 수 있도록, 흔들리지만 다시 한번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어렵고 험한 이 시간들을 우리가 믿음의 발자국을 내디딜 수 있도록 사랑하는 모든 주의 성도들 가운데에 힘을 더하여 주옵소서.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연약한 우리들 가운데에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힘으로 다시 한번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 이주학 집사님, 김순복 권사님, 이상신 권사님, 백은주 집사님, 그 외 연약한 성도님들, 여러 가지 어려움 가운데 있는 성도님들, 하나님 오늘 이 한 날 견뎌낼 수 있는 하나님의 새벽명의 빛을 이 시간 비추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어려운 가운데에서 하나님은 여러분을 열방의 아버지, 흔들리지 않는 믿음의 사람으로 세워가십니다. 그 소망으로 오늘 이 한 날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뒤돌아서지 않겠네. 이 세상 사람 날 몰라줘도, 이 세상 사람 날 몰라줘도, 이 세상 사람 날 몰라줘도 뒤돌아서지 않겠네. 뒤돌아서지 뒤돌아서지 않겠네.
어떠한 시련이 와도 수많은 유혹 속에도 신실하신 주님 약속 나 붙들리라. 세상이 이해 못하고 우리를 조롱하여도 신실하신 주님 약속만 붙들리라. 결코 결코 돌아서지 않으리. 세상 등지고 세상 등지고 십자가 보내 세상 등지고 십자가 보내 세상 등지고 십자가 보내 뒤돌아서지 않겠네. 뒤돌아서지 않겠네. 뒤돌아서지 않겠네. 어떠한 시련이 와도 수많은 유혹 속에도 신실하신 주님 약속 나 붙들리라. 세상이 이해 못하고 우리를 조롱하여도 신실하신 주님 약속만 붙들리라. 어떠한 시련이 와도 어떠한 시련이 와도 수많은 유혹 속에도 신실하신 주님 약속만 붙들리라. 세상이 이해 못하고 우리를 조롱하여도 신실하신 주님 약속만 붙들리라.
어떠한 시련이 와도 수많은 유혹 속에도 신실하신 주님 약속만 붙들리라. 세상이 이해 못하고 우리를 조롱하여도 신실하신 주님 약속만 붙들리라. 어떠한 시련이 와도 수많은 유혹 속에도 신실하신 주님 약속 나 붙들리라. 세상이 이해 못하고 우리를 조롱하여도 신실하신 주님 약속만 붙들리라. 결코 돌아서지 않으리.